더 럭셔리 카어즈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가장 자세하고 프리미엄하며 스타일리시한 자동차 리뷰를 화면으로 직접 전달해드립니다. 오늘은 픽업트럭 세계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 바로 2026 삼성 SM 픽업 그레이 색상을 소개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작업용 트럭이 아니라 현대 픽업이 강력함, 기술, 편안함, 미래지향적 디자인을 하나로 결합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삼성 모터스의 대담한 도약입니다. 그레이 색상을 처음 보는 순간부터 경쟁 모델과 차별화되는 세련됨과 강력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트럭은 작업 현장에서도 고급 호텔 앞에 주차되어 있어도 멋지게 어울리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며 오늘은 외관 라인부터 엔진 성능, 실내 편안함, 기술적 특징, 안전 시스템, 그리고 2026 SM 픽업이 제공하는 전반적인 주행 경험까지 모든 세부 사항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는 것은 강렬한 전면부입니다. 그레이 마감은 성숙함과 강인함을 더하며 삼성의 새로운 일루미네이션 그릴 디자인과 결합되어 어둠 속에서도 눈에 띕니다. 그릴에는 슬림하고 고화질 LED 헤드라이트가 통합되어 있어 공기를 가르는 듯한 날카로운 수평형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그 아래 범퍼는 근육질 조형과 블랙 트림 액센트를 활용하여 견고함과 현대적 설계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안개등은 공기역학적인 하우징에 깔끔하게 자리잡아 기능성을 유지하면서도 복잡하지 않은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보닛 자체에는 두 개의 커다란 볼록 라인이 있어 트럭이 멈춰 있어도 역동적이고 날카로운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 전체가 자신감을 표현하며 깔끔한 라인, 현대적 조명, 견고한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측면 프로필로 이동하면 그레이 색상은 햇빛과 그림자에 따라 미묘한 금속성 톤을 보여주며 하루 종일 변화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측면 실루엣은 깔끔하지만 강력하며 안정성을 높이는 긴 휠베이스와 넓은 실내 공간 비율을 특징으로 합니다. 매트 블랙 휠아치는 근육질 펜더를 강조하며 트림에 따라 19인치 또는 선택 사양인 20인치 알로이 휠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휠 자체는 터빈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으로 트럭이 움직이지 않아도 움직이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사이드 미러는 차체 색상과 동일하며 LED 방향 지시등이 통합되어 있고 하단 창 라인을 따라 크롬 스트립이 있어 럭셔리한 느낌을 더합니다. 전면에서 후면으로 이어지는 강한 캐릭터 라인은 공기역학을 개선하면서 트럭의 스포티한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도어 핸들은 약간 들어가 있어 공기 저항을 줄이며 B 필러는 광택 블랙으로 마감되어 세련된 통일감을 제공합니다. 후면부에서는 2026 삼성 SM 픽업이 현대적이고 강렬한 디자인 언어를 유지합니다. 테일라이트는 테일게이트를 가로지르는 LED 바를 특징으로 하여 야간에도 즉시 알아볼 수 있는 미래지향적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중앙에는 삼성 모터스 엠블럼이 은은하게 빛나며 브랜드의 기술 중심 접근 방식을 강조합니다. 테일게이트 자체는 내구성을 강화하고 전동 개폐 기능을 제공하며 여러 단계로 접을 수 있어 적재 편의성을 높입니다. 범퍼에는 후방 센서가 통합되어 있으며 듀얼 톤 디자인으로 묵직하지 않고 깔끔한 인상을 줍니다. 트럭 적재함은 공장 적용 보호 라이너로 코팅되어 있으며 고정용 후크, LED 조명, 선택 사양인 12V 및 220V 전원 콘센트를 갖추고 있어 작업 도구나 야외 장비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설 자재를 싣든 주말 캠핑 장비를 싣든 SM 픽업의 후면 설계는 작업을 더욱 쉽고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줍니다. 보닛 아래에는 2026 SM 픽업이 새롭게 개발된 2.8L 터보 디젤 엔진 또는 선택 사양인 3.5L twin 터보 가솔린 V6를 장착했습니다. 디젤 모델은 견인력과 장거리 효율을 중시하며 무거운 적재물에도 강력한 저속 토크를 제공합니다. V6 가솔린 모델은 성능, 반응성, 부드러운 가속을 원하는 운전자에게 적합합니다. 두 엔진 모두 첨단 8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부드러운 변속, 안정적인 핸들링, 도심 및 오프로드 주행에서 뛰어난 운전 경험을 제공합니다. 4 곱하기 사인 2와 첨단 4 곱하기 사인 4 구성을 선택할 수 있으며 후자는 전자식 지형 관리 모드, sand, mud, snow, rock를 제공합니다. 강화된 서스펜션 시스템과 multi-link 리어 서스펜션은 강력함과 승차감을 균형 있게 제공합니다. 트레일러를 견인하거나 산길을 오르거나 고속도로를 달리든 powertrain과 섀시 설계가 조화롭게 작동하여 능력과 정제된 주행감을 모두 제공합니다. 실내에서는 2026 SM 픽업이 럭셔리 SUV 수준의 편안함과 기술적 접근을 보여줍니다. 도어를 열자마자 부드러운 소재와 넓은 레이아웃, 기술과 편안함이 조화를 이루는 실내 공간이 맞이합니다. 그레이 외관은 블랙과 실버 대비 테마의 실내와 잘 어울립니다.
대시보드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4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삼성의 차세대 소프트웨어 인터페이스를 탑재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애플 카플레이, 삼성 스마트 커넥트를 지원하여 내비게이션, 미디어, 알림을 갤럭시 기기와 원활하게 통합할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은 터치감 있는 제어 장치, 모던한 로터리 기어 selector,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좌석은 프리미엄 합성 가죽 또는 선택 사양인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며 앞좌석에는 열선 및 통풍 기능이 있습니다. 뒷좌석 승객도 넉넉한 legroom, 후방 에어컨, USB-C 충전 포트, 접이식 팔걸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ambient light는 야간에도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안전성 또한 SM 픽업의 강점입니다. 삼성 모터스는 포괄적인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포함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정속 주행 지원 및 정지 출발 기능을 갖춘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후방 교차 충돌 방지, 360도 카메라 시스템과 3D 차량 스캐닝 등이 포함됩니다. 차체 구조는 고강도 강철을 사용하여 충돌 보호를 강화하면서도 무게 균형을 유지합니다. 또한 트럭에는 주행 안정성 프로그램, 트레일러 흔들림 제어, 내리막길 제어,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기능이 있어 복잡한 도로에서도 운전자가 안심할 수 있습니다. 2026 삼성 SM 픽업의 주행감은 놀라울 정도로 부드럽고 안정적입니다. 개선된 서스펜션 튜닝과 향상된 방음 덕분에 고속에서도 도로 소음이 적습니다. 스티어링은 저속에서는 가볍고 고속에서는 단단하여 운전자에게 자신감과 편안함을 줍니다. 코너링 시에도 안정적이며 크기에 비해 예측 가능하고 다루기 쉽습니다. 오프로드에서는 4 곱하기 사인 내 시스템이 탁월한 견인력과 제어력을 제공하며 그레이 외관은 어떤 환경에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도심, 산업지역, 자연 환경 어디서든. 총체적으로 2026 삼성 SM 픽업 그레이 색상은 현대 픽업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강력한 성능, 첨단 기술, 프리미엄 편안함, 미래적이면서 실용적인 디자인을 모두 갖춘 모델입니다. 삼성 모터스는 이 트럭을 단순한 작업 도구가 아닌 작업과 라이프 스타일을 모두 만족시키는 스타일리시한 동반자로 만들기 위해 상당한 투자를 했습니다. 더 럭셔리 카어즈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 자세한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잊지 마세요.